읽어드릴게요. 자비로운 관세음보살께 예경합니다. 나는 행복하고 싶은가? 항상 행복 원인 갖도록 관세음보살 가피하소서. 관세음보살 가피하소서. 옴 마니 팓메 훔 흐리. 평생 행복 찾아다녔으나 고통 피하고자 했으나 행복 원인 파괴하고서 고통 원인 쫓아다녔네. 이제 행복 원인 선한 마음 항상 유지하게 하소서. 삼계 돌고 도는 중생들 관세음보살 보호하소서. 옴 마니 팓메 훔 흐리. 남을 생각하는 마음이 모든 행복 가져온다는 사실 알고 남을 아끼는 이타심을 갖게 하소서. 삼계 돌고 도는 중생들 관세음보살 보호하소서. 옴 마니 팓메 훔 흐리. 나만 생각하는 마음이 모든 고통 가져온다는 사실 알고 남을 아끼는 자비심을 갖게 하소서. 삼계 돌고 도는 중생들 관세음보살 보호하소서. 옴 마니 팓메 훔 흐리. 모든 중생 어느 한 생에 나를 키운 어머니였다네. 희생 사랑 베푸셨다네. 어머님 은혜 가이없다네. 삼계 도는 우리 어머니 관세음보살 보호하소서. 옴 마니 팓메 훔 흐리. 한량없는 중생 중에서 어찌 나만 아껴 살았나. 이제 참회하고 남들을 사랑하고 보호하겠네. 삼계 도는 우리 어머니 관세음보살 보호하소서. 옴 마니 팓메 훔 흐리. 누구나 행복 원하고 고통 원치 않는 면에서 나와 남이 다르지 않으니 나와 남을 같이 사랑해. 삼계 도는 우리 어머니 관세음보살 보호하소서. 사랑 자비 보리심으로 남을 도와 우리 인생의 목적 보람 행복 이루리. 삼계 도는 우리 어머니 관세음보살 보호하소서. 옴 마니 팓메 훔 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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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마니 팓메 훔 흐리.